sir they're on board did the data give us anything yes we believe the federation missile program is being developed in a factory near the port of rio that's pretty far behind the line let's the advantage of taking it now 어.. 콜 오브 듀티 시리즈로 항상 등장하는 석유시추 시설 항상 등장하죠 원래 액박이나 풀스가더 비싸잖아 콘솔이 더 비싸잖아 아틀라스 포스준 25스 6시 37분 이 강아지 시설 아니야 이것도? 뭐야 이거 어디 있는 거야 나? 와쩐다야 위로 본 거야? 물속이야. 야 밑에 시포 다 설치해놨어. 터트린다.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와, 쩔죠 쩔죠. 야 멋있어. 고스트 부대야. 완전 특수부대 전용이에요, 애들은. 자, 가봅시다. 칼빵! 칼빵으로 시작해, 오늘. 어 뭐야. 아 칼빵으로 시작해서 칼빵으로 끝났어. 다시 다시. 칼 칼. 너무 뛰어들었다. 나 너무 뛰어드는 걸 너무 좋아해. 난이도 보통이고요. 요거 깨고 베테랑 난이도도 한번더할 거예요. 베테랑 난이도 한번 해봅시다. 콜옵은 베테랑 난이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콜옵 시리즈 최초로 제가 도전할게요. 킥비 주제연님 반가워. 근수는 근수님 반갑습니다. 오, 야, 너무 들어왔다. 너무 들어왔다. 안다, 안다. 한번 해보죠 뭐저 콜옵 시리즈 베테랑을 해본 적이 없는데 요 고스트 한번 해보자. 뭐야? 아 옆에 왔어? 하면 똑같아요. 무조 깨는 거야 똑같아. 야, 아, 야, 이게 좀 시스템 좀 그렇다. 이거 한명 칼빵 놓으면 한 명이나 찔러지다 다시, 다시. 아, 이 뭐야 이거? 다시. 전진 전진 쏘면서 지향 사격도 하고 오케이 우리가 지금 지금 북쪽에 있는 기지를 습격했죠 F 오야야 위로 뭔가 또 침투한다. 오케이 쭉 올라가 있죠 쭉 올라간다 올라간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이 정도면 칠이야 뭐. 왜 완전 아파, 어디야? 헤드만 노려. 팔빵 이놈아! 장전하고 보조무기 적극 활용해요. 오케이 잡았어. 올라가 올라가. Dead tape. Copy saying charges. Pooktan Fire the hole. Eternal moving on the east side. Check. Pressure regulators are up ahead. Let's move. Keep alert. Hash on my mark. Move. Check your corners. Banginago. T V. 숙소 t 죠 휴게실 같죠? 이건? 슬로 c 모션 나 e a r 아 h 야 밀었어. 제 o 나, 나 밀었어 n h e t 포 어, 하나 가져야지 오케이. 순간적으로 나탁 밀어버리잖아. 진.. 쟤는 베테랑 고스트야. 예, 베테랑 고스트. 여기가 통제실인가봐요. 아유야야. 아유, 아유, 무릎, 무릎, 내 무릎. 스캠, 선스캔. 꺼 버렸죠. 시설을. 이간다 이제. 팜팜팜팜팜 야, 못 했어. 야. 오! 야, 이거 탈출해야 되는가? 되는 뭐하 냐는？야, 뭐야？안 죽었 어？초코 비누 님 반가워요？이나 물질, 이나 물질. 버거. 예, 반갑습니다. 비누짱님. 지금 우리 탈출하려는 것 같죠? 지금 우리 탈출팀 저 기다리고 있어. 불다 났어. 오야, 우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야 이거 봐. LLKJJLL, 오, 야! 반갑습니다. 뭐 터졌어. 기다려. 이나물질이구나, 이거. 와, 적도 안 보인다, 이거. 뭐, 어떻게 봐, 이거. 포가할까 하나, 둘, 셋. 기관총, 기관총, 아, 오늘 일기다. 그거 뭘 꺼야 된대요? 불를 거야 되나? 개먹다개티니년님 반가워요. 개아 개된 년이구나. <laughs> 재밌는 욕이네. 여기 또 다른 통제실이죠. 시체 치우고. Keep t 그린에유지하래 okay, 됐나? 빨다 터진다! 뛰어! 런런 런. 하나 둘 하나 둘오 야야 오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빨리 점프 오 잡았어 자자 자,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어우야 다 터졌어! 야, 와... 사람 몇 명이 들어가지고 저큰 구조물을 다 붕, 붕괴시켜버렸어 뻐벙! 어. 예, 네, 좀 비슷하네, 그 장면이랑 야, 멋있다, 함선들 징계하고 있죠? 자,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예, 네, 12시 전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음, 교도소 가기 전에 거기 셈 사이트 부수는거그 미션은 약간 비슷하네. 투 음. 맞을 거예요. 투예요. 그 소프, 그 소프가 아니고 그 프라이스데이 구하러 가는 그 미션. 응, 음. 또또또 또 물속이야? 야, 산호 속으로 들어가. 와, 야, 그래픽 봐. 누가 콜 오비 서윈 게임이라 했던가? 이 엄청난 그래픽을 봐요. 야, 그래픽 또 깨지네. 야, 이거 봐. 이 아름다운 산호들을 보세요. 음, 프라이스 데이가 유일한 생존자잖아. 고스트 3개 시리즈 중에. 다 죽잖아. 소프도 죽고, 유리도 죽고. 야, 쩐다. 그래 완전 좋다. 소나예요. Solana? 잠섬 있나 봐. 자, 소나 소리 들리죠? 소나 소리 들리죠? 어, 보트인데? 자, 뭐 아군들 있죠, 여기? 어디야? 이거 아군이 아니었구나. 아이, 뭐. 데일스 컴퍼니 그러길래 아웃인 줄 알았네 <laughs> 다시 다시.